김봉곤이 만난 사람, 오늘은 이곳 벽골제에서 그 학당을 하시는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성함을 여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초명보다도 자가, 선생님한테 받은 자가 삼성, 삼성, 그래서 서삼성입니다.
서삼성.
예,
서울에 가면 서삼릉이 있는데 여기는 서삼성이시네요.
예, 예, 석삼자, 깨우칠 성자.
네, 그 성동면에 있는 학당에 계시는 그분들과 같이 교우가 있으시네요.
예, 저도, 성동면에 있는 학성강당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곳 벽골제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벽골제는 뭐 우리나라 전 국민이 다 아시다시피 도자, 농경 발상지. 그래서 1700년 전부터 도장농의 발상지다.
삼한시대부터
예, 그래서 여기가 사적 111호로 지정돼 가지고 지평선, 우리나라 유일하게 지평선이 여기에 있다고 그럽니다. 여기는 서울에 가면 자기 집을 못 찾아가는데 여기는 자기 논을 찾아갈 수가 없어요.
지평선이니까.
예, 그 정도 이제 농사 위주로 한다.
그러면은 이 학당에 지금 운영 체제가 어떻게 돼요?
여기는 시에서 운영하는 학당이고요. 제가 여기 훈장으로 와가지고 2006년부터 임시서당을 만들어서 하고 이 명인학당을 지어가지고 2006년부터 제가 여기 근무를 하게 됐는데, 여기는 주로 학생들이 예약을 해서 뭐 아랫목 교육, 예절 교육, 예.
네. 예절교육.
그래서 제일 많을 때는 1년에 한 4만 명까지도 했습니다.
대단하시네, 완전히.
예.
그러면은 뭐 방학 때 주로 하겠죠, 학생들?
아닙니다. 방학 때보다도 평일에, 예, 여기 근교에서는 전주 군산, 그 다음에 광주, 순천, 정읍, 부안, 밀양, 이 전국 각지에서 여기까지 다 옵니다.
뭐 일반인들도 다 대상이 되니까.
예, 그럽니다. 일반인들은 성인반이 따로 있고, 이제 나머지는 학생들한테는 한 시간이라도 서당에 오면 복장을 입고 간단하게 이제 아랫목 교육처럼 그런 교육이 지금 예.
예. 환경한교. 저는 저 김제 향교대는 가봤지만은 김봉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상에서 김봉곤이 만난 사람으로 치면은 제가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늘 그 훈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저보다 어리지만은 하여튼 우리 좋은 방향으로 학생들을 지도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